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맛있는 음식들을 리뷰하는 블랙PD입니다. 오늘 저희 KFP가 갈 곳은 바로 이곳, 대한민국 그 안에 있는 벚꽃길 휴게소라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 이곳은 춘천을 가는 길에 있는 에덴 휴게소 옆에 벚꽃길 휴게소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춘천까지 가는 그 긴 여정 속에서 되게 맛있는 것들을 많이 팔아서 사람들이 다 멈춰서 들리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맥반석 오징어가 오늘 저희 KFP의 음식입니다.
이게 돌이 뭐라 그랬죠? 돌이?
맥반석도.
맥반석 돌.
굉장히 싱싱한 오징어를 바로 이 맥반석이라는 돌 위에다가 얹어서 구워주고 계시거든요.
냄새.
찌린내. 처음에는 되게 약간 오줌 찌린내 같은 냄새가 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맛있고 약간 달큰한 그런 찌린내가 나게 되는 그런 오징어입니다.
그건 문어다리.
지금 보시면 이렇게 뒤집으면서 이게 그냥 불이나 이런 곳에다 하면은 바로 그냥 오징어가 타버리거나 말라버릴 수 있는데 이렇게 맥반석이라는 돌 위에서 구우니까 오징어가 되게 따뜻해지는 거죠. 그래서 되게 쫀쫀하고 수분이 그대로 살아있고 통통하고 그런 오징어가 구워지는 거죠. 자, 그럼 잠시 구워지는 소리를 ASMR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아니면 친구네 한번 가서 있잖아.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저희 꼬리 쪽이 구부러지는 게 보이시죠? 이제 꼬리 쪽이 몸통보다 먼저 있기 때문에 꼬리가 먼저 저렇게 구부러집니다. 겨울에 휴게소에서 먹기 좋은 음식, 따뜻한 감자라든지 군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지만 저는 이 맥반석 오징어가 제일 맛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익으면 아주머님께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잘라주시는데요. 저렇게 다리 하나하나를 저렇게 뜯어내고 그 다음에 몸통을 뜯어내시는데 저 뜯어낼 때 저 보이시죠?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맛있어 보이는.
오, 이런 게 살아있네.
지금 다시 먹고 싶네요.
하나.
자, 이 맥반석 오징어는 한 마리에 6,000원인데요. 다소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될 수는 있지만 하나씩 집어들고서 오래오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막상 먹게 되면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스스로 검찰에 본인의 휴대전화를 본인이 스스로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좀 나옵니다.
스스로 제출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예, 왜냐하면 이 조국 전 장관이 민정수석 시절에 이
감사합니다.
저 탄력 보이시죠? 자, 바로 이 오징어를 저희 APD인 안PD가 먹어보고 있습니다. 아주 만족한 표정이네요.
가자. 앞으로 아예 갖고 다니면.